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말씀해 주시죠.
네. 우선 오늘 이 중에 오늘 우리 장소팔 선생 백신, 탄생 백 주년 기념을 해주시고 또 이 기념사업의 발전을 위해 많은 성원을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 장소팔 선생과 고춘자 선생 저 만담과 이것은 요즘 소위 코믹 토크쇼의 원조입니다. 에, 아마 우리나라 최초의 에, 이 만담과 이 재단을 가지고 어, 모든 시민들을 웃긴 두 양반이니까. 예, 이 두 양반들은 물론 무대에서도 활동을 하시고 라디오를 통해서 지 어렸을 때부터 어느 사실 한 오십 년 되시는 줄 알았다고요. 근데 보니까 이미 십 대 후반부터 활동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의 삼분의 이 이상을 이 작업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웃음을 선사해 주셨다 생각하고, 이 장소팔 선생의 정신과 이 의지 또 이 폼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가야 되지 않겠는가. 그 선두에 선 사람이 바로 이세 장광팔 선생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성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래도 혹시 장소팔 선생님이랑 직접 만나신 적은 없으신가요?
예, 직접 뵌 적은 없습니다.
그러시군요.
우리가 관객으로 무대에서 하시는 걸 본 적은 있긴 했지만은.
네, 그러시군요. 아, 그러면 또 이춘희 선생님이 지금 나와 계시거든요. 사실은 아까 우리 미녀 만담이라고 그랬지만 마녀 만담이라고 그러지도 않았나요, 혹시요? 아까 우리 저기 저, 저 노래해 주셨던 분들이 마녀거든요, 그게. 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춘희 선생님은 또 각별하실 것 같아요. 어떤 특별한 인연이 좀 있으시면. 네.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입니다. 어, 저는 어렸을 때 제가 이제 엄마 따라서 창경원을 갔어요. 창경을 갔는데 여기 장소팔 선생님하고 그 만남이 있으면서 미녀분들과 또 가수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공연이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 만담이 가지고 깔깔대면서 제가 웃었던 생각나고요.
네, 마이크가 드나드네요. 음. 어, 그래가지고 제가 그, 저, 그때 가수가 어떤 분이 나오셨냐면은 박재란 씨, 박재란 선생님의 그 열무김치 담글 때는 그거 부르시는데 그분이 왜 그렇게 이쁘고 노래를 잘하시는지 하여간 그날 공연을 보고 너무나 반해가지고 그때부터 장소팔 고춘자, 네, 이 선생님들의 팬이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어, 이 다음에 전, 정말 저런 분들하고 아유 사진이라도 한번 찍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서 감히 사진은 못 찍고 그날 갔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민요를 배우게 됐습니다. 하면서 안비씨 선생님을 따라다니면서부터 이제 장소팔 선생님하고 같이 한 무대 같이 공연을 참 많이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선생님들이 이제 뭐 저기 서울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저 지방 무대도 다니셨고 그랬으면 어 지방 무대에 저도 항상 따라다녔죠. 그러면 장소팔 선생님, 고춘자 선생님, 거기에 이제 우리 안비씨 선생님과 박동진 선생님 이분들하고 다 같이 하고 저는 어린애가 이제 그때 가, 제가 같이 이제 그 버스를 타고 다니면은요, 장소팔 선생님하고 박동진 선생님하고의 그 대담이 너무너무나 대단하셨어요. 처음에 차를 타시면서부터 내릴 때까지 쉬지 않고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렇게 재밌어서 그냥 저는 웃다가 볼일 못 보고, 그러고 이제 또 이제 그날 가서 이제 공연하고, 그리고 이제 또 같이 모시고 이런, 이런 정도의 그런 공연을 참 많이 다녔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 이제 아드님이 이렇게 나오셔서 <laughs> 제가 이제 이렇게 또 아드님하고 이렇게 제가 이제 이렇게 또 한 무대 같이 쓰게 되고요. 그러는데 정말 너무나 닮으셨잖아요. 이렇게 닮으셔가지고 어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쩌면 이렇게 닮았을까. <laughs> 네, 그랬었던 옛날 생각이 납니다.
네, 장소팔 선생님 한번 일어나 보세요.
네.
키가 장소팔 선생님하고 우리 장소팔 선생님하고 키가 어느 분이 더 크세요?
근데
아, 이렇게 지금 지금 이상하게
음.
이 땅에서부터 재니까 제가 좀 작아 보이는데 하늘에서부터 재면 제가 제일 큽니다. <laughs>
근데 장소팔 선생님 아버지보다 더 적어요. <laughs>
<laughs> 근데 더 크다고 그러잖아요.
어, 네. 네, 굉장히 구수하시고 그 만담이 너무 익살스러우시면서 너무 구수하고 하여간 너무 대단하셨습니다. 그때 인기가. 네, 그랬습니다.
사실 아까 박동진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버스 타시고 움직이실 때 얘기하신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박동진 선생님이 해온 거는 우리 전통 재담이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 장소팔 선생님이 해오신 거는 전에 광대 소학지라는 약간 궁중정제 같은 장르에서 내려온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런데 그 두 분이 이렇게 어울리셨다고 하니까 참 재미나네요.
네. 네네네.
굉장히 유머러스한 두 분이 만나셨네요.
네.
정말 유머러스 하셨어요.
그러면은 다른 분에게 혹시 말씀할 기회를 거의 안 주셨잖아요?
아, 네. 그 엄격하실 땐 또 대단하세요. 네, 그 만담 떠났다. 그러면 그 사석에서 굉장히 점잖으셨어요. 어, 그런데 말씀만 터졌다 하면은 엄청 <laughs> 대단하셨죠.
네. 근데 혹시 고춘자 선생님하고 장소팔 선생님하고 두 분이 좀 사귀시거나 그런 건 아닌가요?
네. 아니요. <laughs>
아, 아닌가요? 선생님 어떠세요?
네, 뭐 사귄다 뭐 그런 거는 전혀 그때는 그런 거 전혀 요만큼도 일도 없었었거든요. 그리고 또 장소팔 선생님이 굉장히 눈이 높으셨어요. <laughs>
근데 고, 고춘자 선생님 좀 키가 좀 더 크셨잖아요.
조금 더 크셨지만, 네. 근데 장소팔 선생님의 스타일은 아니셨어요.
아, 어느 날인가 고춘자 선생님이 약간 힐을 신고 오셨나 봐요. 당장 야단치 가서 벗으라고.
네.
그래가지고 맨발로 나왔는데도 키가 좀 더 크셨다고 고춘자 선생님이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사실인가요? 네. 이춘희 선생님 모셨으니까요. 그래도 우리가 노래를 하나, 선생님 부르던 노래를 한번 조금.